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단어는요, 바로 주제가 jet, jet입니다. Jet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건 그렇죠, 제트기. 그래서 우리 이런 제트기 생각나시죠? 맞아요. 그런데 이 jet에는 그런 뜻 말고요, 또 뭐가 있냐면 추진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왜 추진이냐? 이 제트기에 뒤에서 이렇게 불꽃이 자, 뭐 분사되면서 앞으로 툭 튀어나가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추진식 발사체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우리의 jet에는 제트기, 추진 쪽 이렇게 분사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할 jet는요, 어원으로는 자, 바로 이겁니다. 던지다 입니다. 왜 던지다이냐? 자, 여기가 연료를 뒤로 막 던지거든요. 던지면서 빠야 하면서 이렇게 앞으로 추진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원래 라틴어 어원은 던지다, 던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케이, 기억해 주세요. 던지다 jet 갑니다. 그러면 이 던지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jet가 다양한 단어로 파생이 되는데요. 자, 그걸 하나씩 하나씩 짚어보려고 해요. 자, 그러면 우선 첫 번째, reject, reject. 던지는데요. 거듭 던져요. 왜? 싫으니까. 거절하다, 거부하다 라는 의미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실용적 보카로는 오백오십칠 번에 있는 단어이기도 한데요. 이 reject, 다시 던지다, 거절하다, 거부하다는요. 자, 우리가 싫으니까 다시 던졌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어, 싫어! 나 다시 던질 거야. 이런 느낌이죠. 자, 이번에는요. 이렇게 가볼까요? inject, inject. 자, 던지는 건 던지는 건데요. 안으로 던져. 뭘 던져? 이 주사약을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inject는요, 주사하다, 주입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던지는 거예요. 아야 하긴 하지만 안쪽으로 주사하다, 주입하다 이런 의미 가지고 있고요. 이번에는요, ject, 던지는 건 던지는 건데 sub가 아래로거든요. 왜냐면 subway가 지하철이잖아요. 아래로 다니는 길 지하철. 그러니까 sub는 아래, 아래로 던진다. 이거는 의미가요, 정말로 다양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복종시키다, 주제학과 피실험자 복종. 아, 뜻 정말 많죠. 자, 저희 실용적 보카에도 이게 천삼백이십오 번에 이렇게 있는데 질문이 많아요. 왜 이렇게 뜻이 많은 거냐? 품사는 또 이렇게 많은 거냐? 이런 질문 있으신데 제가 한 번에 해결해 드릴게요. 이거는 어원으로 공부하시면 진짜 편하거든요. 자, 이런 생각하시면 돼요. 중세 여왕이, 자, 여기 중세 여왕이에요. 이 중세 여왕이 지금 기사의 목에 칼을 대고 있죠. 어떻게 처형하려고? 아니요. 자기를 내리는 거예요. 자기를 내릴 때 칼을 아래로 이렇게 드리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래로 칼을 던지다라는 어원에서, 자, 그럼 기사는 뭐예요, 여러분들? 여왕한테 복종하는 거죠. 복종시키다 이런 뜻 가지고 있고요. 자, 그게 다시 형용사로 복종하는 의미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현대로 넘어오면서 다른 다양한 의미가 되었는데요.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던지는 주제, 어, 어, 그리고 어떤 공부하는 학과, 그리고 실험에서 실험체가 되는 그 피실험자, 그 피실험자까지가 다 subject라는 단어 안에 다 들어가게 된 거죠. 자, 됐을까요? 아래로 칼을 들이었던 중세 여왕에서 시작됩니다. 복종시키다, 복종하는 주제, 학과, 피실험자. 특히나 독해 지문에 피실험자라고 나올 때가 있어요. 요럴 때 여러분들 요거 알고 계시면 진짜 좋아요. 자, 중세 여왕이 목에 칼을 들이우는, 자, 그거는 처형이 아니라 뭐 복종시키기 위함이었다. 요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지는 단어는요, 바로 project입니다. 자, pro라는 단어는요, 앞으로, 어 진짜 앞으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프로입니다. 정말 그렇게 외우시면 좀 편합니다. 앞으로. 자, 앞으로 던져요. 앞으로 던지면 무슨 일이 생길까요? project. 계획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 어, 나 이번에 저기 인사팀이랑 프로젝트 시작했어. 그 프로젝트. 어, 앞으로 던지는 거죠. 뭔가 앞으로 향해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프로젝트, 계획이라는 의미 가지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프로젝트, 앞으로 던지다 라는 의미에서 계획하다, 프로젝트, 계획이라는 뜻입니다. The last for one. 마지막으로는요. 자, eject, eject입니다. eject란 단어는요, 던지긴 던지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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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는 뭐지? 이거는 ex. 이엑스가 바깥쪽으로 던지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x는 음이 사라지게 돼요. 그래서 결국은 e만 남게 되는데 eject는 바깥으로 던져서 쫓아내다, 나가! 이놈의 배출하다, 내보내다 라고 해서 쫓아내다, 배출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가 바로 eject입니다. 정리 한번 해봐요. 자, 다시 던지다, 싫어, 거절하다. 안으로 던지다, 아야, 주사하다. 아래로 던지다, 복종시키다, 다양한 의미. 앞으로 던지다, 계획하다, 계획. 자, 바깥쪽으로 던지다, 쫓아내다, 배출하다 라는 의미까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한 던지다로 함께 본 어원이었습니다. 자, 그럼 배우면 뭐예요? 써먹어야죠. 바로 써보도록 할게요. 자, 함께 보시는 문제는 빈칸을 채우는 문제입니다. 해당되는 빈칸에 들어갈 말을 고르는데요. 자, 단어를 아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건 얘를 뭐 하는 거? 미니 독해. 그렇죠. 미니 독해 하는 것처럼 본문의 내용을 여러분들이 이과, 대조, 등과의 방식으로 하나로 한 번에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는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위원회는 이렇게 했다. 자, 보세요. 위원회가요. 자, 선택을 하는데 말이죠. 이런 선택을 했대요. 뭐를요? 지원을요. 자, 그러면 위원회가 이런 선택을 했다라는 건 왜 그렇게 되냐면, 자, 뒤에 내용을 설명해 볼게요. Explaining. 설명이 들어갑니다. that절 이하에 후보자는 did not meet. 만나지 못했다. 충족하지 못했다. 뭐를요? 최소한의 자질을 충족하지 못했다. 즉, 자격을 충족하지 못한 거죠. 그런데 어떤 거? 언급되어진. 어디요? Job posting. Job posting이 뭐예요? 구직이죠. 그러니까 구인. 구인을 하기 위해서 언급했던 최소한의 자격 조건에 충족하지 못했대요. 누가요? 후보자가. 그러면 결국은 이게 이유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결과 그리고 이유. 자, 이유가 뒤쪽에 있다고 달라질 건 없어요. 이과 관계입니다. 그럼 여러분 봐봐요. 자, 우리가 자격을 충족을 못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그 위원회가 결국은 주최 측이 되겠죠? 주최 측은 그럼 지원을 어떻게 했을까요? 어떻게 했을까요? 당연히 그 지원을 아이 됐어 라고 자, 다시 던지는 거예요. 지원서가 들어왔는데 아 됐어 하고 던져버렸다는 건 거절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 될까요? 일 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밖에 다시 넣다, 주사하다 여러분. 앞으로 던지다, 계획하다. 자, 아래로 던지다, 복종시키다는 정답이 아닙니다. 그래서 정답 일 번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던지다랑 함께한 어원들, 내용들, 그리고 문제까지 꼼꼼하게 내 것으로 알뜰하게 챙겨가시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